모든 것은 관점의 싸움이다. 끊임없이 생각하여 나만의 관점을 만들어야 한다. 우리가 피카소의 그림을 보는 것은 피카소의 관점을 높이 사기 때문이다. 그리고 모차르트의 음악을 듣는 것은 곧 모차르트의 관점을 듣는 것이다. 나만의 관점, 자신만의 색깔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다. 기본적 이해로부터 풍부한 상상력을 펼쳐라. 그래야 온전한 가치를 찾는다. 내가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강조하는 이 말을 나는 증권회사 근무 초기에 깨달았다. 재무제표를 보고 사실관계를 파악해서 기본적 이해를 하되 거기에 상상력을 더하지 않으면 남들이 알고 있는 가치 이상을 보지 못한다. 그런가 하면 기본적 이해가 없는 상태에서 상상력만을 잔뜩 가동시키면 추정의 오류에 빠진다. 나의 경우에는 대학에서 회계학을 공부하면서 기초를 탄탄히 하며 그 과정에서 기본적 이해가 축적되었고 풍부한 상상력은 어린 시절 심취한 라디오와 지도를 통해서 형성되었다. 귀로 듣고 무한하게 상상한 것들이 끼가 된 것이다. 상상력의 발동은 두 단계로 이루어진다. 첫 번째, 상상력을 발동하여 연상하면서 추정을 계속 이어나간다. 두 번째, 사건을 해석하고 의심하면서 연상을 한다. 이것은 정과 반을 충돌시켜 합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이다. 지금도 그렇지만 내가 증권회사에 입사한 1980년대에도 주식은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라고 했다. 당시 주식시장이 호황이었는데도 무조건 주식을 나쁘게만 봤다. 심지어 주식에 대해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고 혹 누군가가 가르쳐준다고 해도 잘못된 내용이 많았었다. 그러니 혼자 공부할 수밖에는 다른 도리가 없었다. 그러나 지금은 반대로 자료가 너무 많은 게 문제다. 유튜브만 해도 주식 관련 정보가 매일 넘쳐난다. 이 많은 정보를 과연 어떻게 다룰 것인가? 우선 바른 정보를 선택해서 많이 듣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것이다. 그러면 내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
첫째, 맨 먼저 의심해보라. 상식의 잣대로 저 사람 말이 맞는지 틀린지를 판단하라. 둘째, 맞는 말을 한다고 생각되는 사람 중에서 자신과 가장 잘 맞는 인물을 찾아서 열심히 들으면서 공부하라. 셋째, 무조건 듣기만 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다. 해석하고 의심하면서 상식의 필터링으로 정보를 골라내야 하는 것이다. 넷째, 그렇게 얻어진 결과를 머릿속에서 또다시 충돌시켜야 한다. 어떤 사람의 말이 맞는다고 생각하여 그 말만 받아들이다 보면 영원히 그 사람보다 아래에 머물게 된다. 그 사람을 넘어서려면 상식의 잣대로 의심하고 해석하면서 정보를 여과시켜 최대한 올바른 답을 찾아내야 한다. 저 말, 저 사실, 저 정보가 과연 맞을까 아니면 틀릴까? 그 말이 진짜일까 가짜일까? 과연 옳을까 그를까? 모든 것은 관점의 싸움이다. 끊임없이 생각하여 나만의 관점을 만들어야 한다. 우리가 피카소의 그림을 보는 것은 피카소의 관점을 높이 사기 때문이다. 그리고 모차르트의 음악을 듣는 것은 곧 모차르트의 관점을 듣는 것이다. 나만의 관점, 자신만의 색깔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다. 주식시장은 복잡하기 이를 데 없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게 다 녹아드는 가운데 가치가 생성되고 그 속에서 가격이 결정된다. 복잡함에 휩쓸려 들어가지 않으려면 자신만의 관점이 있어야 한다. 과연 내가 누구인지 명확히 알아야 한다는 그 뜻이다. 증권회사 입사 초기가 생각난다. 나는 주주의 몫을 찾는 사람이다. 기업의 가치를 해석하고 평가하여 주식의 가격을 판단하는 사람이다. 라는 결론을 얻었었다. 그리고 그때 이후로 이 사실을 명심하고 나만의 관점을 만드는 일에 집중했다. 뉴스를 듣든 소문을 접하든 택시기사와 대화를 나누든 어떤 사실을 접할 때면 주주의 몫을 떠올렸고 주주의 몫을 찾을 때 필요한 이야기라면 놓치지 않고 집중했다. 이 사실이 과연 주주 관점에서 해석될 가치인지, 만약 그렇다면 그 가치가 얼마나 오래가고 얼마나 커질 것인지, 그리고 경쟁 구도는 어떨 것인지 등을 늘 생각하면서 관점을 다져 나갔다.
가격보다는 가치의 이야기, 비법보다는 상식의 이야기, 답이 아닌 과정의 이야기, 투기가 아닌 투자의 이야기, 닫힌 이야기가 아닌 열린 이야기, 눈앞의 이야기보다는 오래 갈 이야기, 읽은 이야기가 아닌 맘에 담는 이야기, 나만의 이야기가 아닌 여러분의 이야기다. 성공 투자의 기본은 좋은 주식을 만나는 일에서 비롯된다. 반드시 사실에 기초하여 무한한 상상력을 발휘하라. 이것이 내가 주식을 고르는 신념이다.